108. 선행은덕, 레이니, 전주한미국대사, 이야기, 청초음악일기, 2021년 5월 1일. 레이니 교수 이야기는 세론의 좋은 생각 중에서 알려진 이야기인데 선행은덕의 본보기로 오래전부터 전해지는 이야기다. 교육자료로 좋은 소재라 생각되어 에듀짱 전한준 방송으로 제작하기로 작사 작곡을 첨부하여 올려보기로 했다. 학자요, 정치가요, 목사요. 주한미국 대사였던 제임스 레이니는 임기를 마치고 귀국하여 에모리 대학의 교수가 되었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매일 걸어서 출퇴근하던 어느 날 쓸쓸하게 혼자 앉아있는 한 노인을 만났습니다. 레이니 교수는 노인에게 다가가 다정하게 인사를 나누고 말벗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 후 그는 시간이 날 때마다 노인을 찾아가 잔디를 깎아 주거나 커피를 함께 마시면서 2년여 동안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출근길에서 노인을 만나지 못하자 그는 노인의 집을 방문하였고 노인은 전날 돌아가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곧 바로 장례식을 찾아 조문하면서 노인이 바로 워렌 버핏 코카콜라 회장을 지낸 분이라는 것을 알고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 회장님께서 당신에게 남기신 유서가 있습니다. 라며 봉투를 건넸습니다. 유서의 내용을 보고는 그는 너무나 놀랐습니다. 당신은 2년여 동안 내 집 앞을 지나면서 나의 말벗이 되어준 친구였소. 우리 집들의 잔디도 함께 깎아주고 커피도 나누어 마셨던 나의 친구 레이니에게 고마웠어요. 나는 당신에게 25억 달러와 코카콜라 주식 5%를 유산으로 남깁니다. 너무도 뜻밖의 유산을 받은 레이니 교수는 세 가지 점에서 놀랐습니다. 첫째는 전 세계적인 부자가 그렇게 검소하게 살았다는 것이고, 둘째는 자신이 코카콜라 회장이었음에도 자신의 신분을 밝히지 않았다는 것. 셋째는 아무런 연고도 없는 사람, 지나가는 사람에게 그렇게 큰 돈, 거금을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레이니 교수는 받은 유산을 에모리 대학 발전기금으로 내놓았습니다. 제임스 레이니가 노인에게 베푼 따뜻한 마음으로 엄청난 부가 굴러들어왔지만 그는 부에 도취되어 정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부를 학생과 학교를 위한 발전기금으로 내놓았습니다. 그에게는 에모리 대학 총장이라는 명예가 주어졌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선행, 즉 선행은덕이 뜻하지 않은 행운을 가져다 준 것입니다.